어렸을 때부터 이제 돈 관리하는 습관을 잘 들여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근데 청소년 때부터 그런 게 있었으면 당연히 썼겠죠.
음. 아,
그쵸.
어.
그쵸.
근데 이제 지금은 뭐가 있다?
우리은행,
우리은행, 우리틴틴.
우리 틴틴 카드! 우리은행, 우리 틴틴 카드!
청소년 용돈관리 서비스.
우리 틴틴. 청소년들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간편 결제 또한 가능하죠.
예.
또 무슨
네네네 두두두 간편 결제! 쉬운 용돈 관리.
쉬운 용돈 관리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정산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더치페이까지 가,
요새
더치페이,
아니,
중요해요.
더치페이.
더치페이.
요즘 세상에 더치페이.
충전식 교통카드.
삑! 청소년입니다.
삑, 삑, 삑.
어린이입니다. 유아입니다. 개입니다.
우리은행, 우리틴틴 용돈 관리 서비스. 여러분, 청소년들이 쉽게 용돈 관리를 할 수 있는 우리은행의 우리틴틴 서비스입니다.
온라인 간편 결제, 송금, 더치페이, 실물 카드도 발급할 수 있고 인터넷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우리은행, 우리틴틴!
우리 틴틴!